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오늘은 밤이 제일 1년 중에서 제일 길다는 동지날입니다. 팥죽을 먹는 <laughs> 저희 전례가 있는데요. 저는 팥죽을 <laughs> 안 해 먹었습니다. 먹고 싶긴 한데 <laughs> 못했어요. 이 영상은요, 오늘 제가 키우는 이 고려담쟁이가 어느덧 이렇게 전부 낙엽이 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고려담쟁이의 <laughs> 영상은 마지막으로 오늘 찍으려고요. 이 영상을 찍으면서 그 오 헨리의 마지막 잎새라는 단편소설 생각이 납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그 이야기 줄거리는 그 여류화가 존씨가 폐렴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면서 창밖에 있는 그 담쟁이 잎이 마지막으로 떨어지면 자기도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<laughs> 그 같은 건물에 살고 있는 노화가 베어먼이 그 얘기를 듣고 떨어지지 않게 벽에다가 <laughs> 담쟁이 잎을 한 개 아주 너무 실물같이 잘 그려서 놓고 그 사람은 이틀 만에 폐렴에 걸려서 죽고요. 예, 존 씨는 그 그림을 보고 소생을 해서 더 오래오래 살았다는 <laughs> 그런 이야기예요. <laughs> 이 담쟁이가 내년에는 또 어떤 모습으로 보여줄지 모르겠네요. 이 줄기가 그대로 있으면서 내년에 새싹이 날지 또 이 줄기는 다 말라 없어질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저도. 그래서 이 떨어진 낙엽을 보면서 <laughs> 마지막 잎새를 생각해 봤어요. 여러분들도 내년에 다시 볼 수 있도록 제가 잘 키울게요. 그리고 저희 집 귀염둥이들이 있거든요. 귀염둥이들 보면서 끝날게요. 요건 파랑새인데 이 예쁜 신발을 신고 있는데 아직 올해는 밖에 안 내놔서 그런가? 빨강새가 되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잘 안 커요. 이 화분이 요만해서 그런지 크진 않고 그대로 살도 좀 빠지고 그전에도 통통했는데. 그리고 저희 집 마스코트 여전히 예쁘게 잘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정말 안 커요. 이게 아마 분갈이를 안 해줘서 그런가 봐요. 화분이 조그마니까 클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요 세 개를 같은 날 같은 집에서 <laughs> 이 심어져 있는 화분째 사온 지가 2018년 10월 15일이었어요. 근데 그대로 예쁘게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이건 귀엽진 않아요. 이제 너무 커가지고. <laughs> 이게 성미인이거든요. 성미인이 조그만 애를 심었는데 얘는 이제 커가지고 귀여운 모습은 아닙니다. 그냥 같이 데리고 나왔어요. 요거는 로라가 이거 잎꽂이로 된 큰 아이인데 이게 지금 엄지손톱만 해요. 한 거의 3년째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안 크죠? 아, 요만큼 크는데 지금 한 3년 걸린 것 같아요. 제 엄지손톱보다도 아직 작을 것 같아요. 이거 조그만 잔에 <laughs> 구멍도 없는 잔이에요. 요 아이가 너무 예쁘죠? 월미인. 진짜 통통해서 똑 따먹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뻐요. 월미인이에요. 요것은 미니마. 미니마인데 또 너무 귀여워요. 조그만 게 목대는 엄청 굵어요. 얘도 안 크더라고요. 요거는 아메치스예요. 근데 너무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좀 수형이 이상해졌어요. <laughs> 그리고 얘는 그 전에 무슨 미인이라고 그냥 미인이라고만 있었는데 무슨 미인인지 모르겠고요. 속에서 지금 새로 나온 잎이에요. 근데 별로 예쁜 건 아니고, 요것은 아이시 그린 변종이라고 해서 색깔이 그때는 이런 색이 아니었거든요. 좀 살구색으로 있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겉잎들은 떨어지고 속에서 다시 나오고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이 됐어요. 그 다음에 얘는 홍미인이에요. 홍미인. 근데 요 잎꽂이 한 아이들이 뒤에서 많이 크고 있죠. 이거 엄마. 얘도 뭐 귀여운 모습은 아니고요. 아, 요게 정말 예쁘죠? 문스톤. 이건 문스톤인데 처음에 요 아이 하나 있었거든요. 그 밑에 잎꽂이 하나가 이렇게 같이 잘 크고 있어요. 너무 통통한 게 예뻐요. 그 다음에 요건 아메치스. 이것도 동글동글 다 동그리가 됐어요. 요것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. 아, 애들은 볼 때마다 정말 <laughs> 아주 동글동글 예뻐가지고 정말 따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죠. <laughs> 아이고, 얘는 이게 라울 얼굴 하나 떨어진 거를 제가 그 생장점을 띄어서 꽂아놨는데 이제 뭐 새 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. 요만큼 되는데도. 그래서 <laughs> 저희 집에 예쁜 꼬맹이들, 귀여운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별 볼 것도 없는데 <laughs> 제가 맨날 보여드려요. <laughs> 아, 예쁩니다. 저는. 예쁘죠?
다음에 더 예쁜 아이들이 있으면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여기는 지금 어제 제가 물을 흠뻑 주고 거실에서 잠을 재운, 예, 풍란들, 석곡, 꽃도 <laughs> 안 피는 석곡들입니다. 그 다음에 봄에 꽃대 올려오면 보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오늘 동지 잘 보내시고요. 동지는 이제 음에서 양으로 변하는 그런 절기라고 해요. 이제 좋은 기운 받으시고 2011년에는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